신규 확진자가 천 명을 넘을 수도 있다면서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.
주일 예배를 인터넷으로만 드리는 교회가 늘고 있고,
대형 교회들이 주일 예배를 온라인 예배로 대체하기로 했.
교회 설립 사십여 년 만에 처음입니다. 주일 예배까지 바꾼 겁니다. 한국전쟁과 일제의 압박 속에서도 이어져온 예배와 전통마저 흔들 만큼 코로나십구의 공포가 전국을 휘감고 있습니다.
주 여기 운행하시네. 나 경배해, 주 경배해. 주 여기 역사하시네. 나 경배해, 주 경배해, 주 경배해. 우리 마음 고쳐주시네. 나 경배해, 주 경배해. 큰 길을 만드시는 주, 큰 기적을 행하시는 주, 그는 나의 하나님. 약속을 지키시는 주, 어둠 속에 빛이 되시는 그는 나의 하나님. 큰 길을 만드시는 주, 큰 기적을 행하시는 주, 그는 나의 하나님. 약속을 지키시는 주, 어둠 속에 빛이 되시는 그는 나의 하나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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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의 하나님.